아, 은채가 공차를 먹고 싶다고 해서 야밤에 공차 사러 가고 있습니다.
야,
야, 은채 자.
뀨!
끼.
여러분들 저 공차 먹고 싶다고 쫄라가지고 아빠한테 겨우 가요. 아빠는 분명히 엄마랑 같이 가자고 했는데 저는 아빠랑 같이 가고 싶어서 아빠랑 같이 가요. 헤, 재밌죠요.
아, 은채 아빠 나 너무 힘들어.
저는 재밌죠요.
은채 재밌어요?
재밌어요.
재밌어요?
예.
예.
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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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재밌어요.
거의 다 와간다.
다음 간가.
응.
아빠 아직 갈 길이 1km 남았습니다.
아니에요. 그렇지 않아요.
<laughs> 그랬습니다.
100m 남았어요.
100m 같은 소리하고 있네요.
맞거든요.
최소 800m는 넘습니다.
야, 저기 횡단보도 건너면 있잖아.
저기 대부가 지금 500m 떨어져 있습니다.
아, 그렇지 않아요. 저녁 밥 먹은 거 에너지를 다 소진했어요.
<laughs>
가자.